15일 사전 캐릭터 생성을 앞두고 있는 레니지 2M은 캐릭터 생성에 앞서 네 가지 무기 영상을 공개했습니다. 첫 번째로 기사의 로망이자 주무기 포 같은 플레이드입니다. 다음은 힐러 버퍼들의 국민 지팡이였던 크리스탈 지팡이입니다. 세 번째로 마이트 모탈 옵션이 달려 있는 크리스탈 단검입니다. 마지막으로 사우라비 장검이에요. 이렇게 공개된 네 가지 무기를 알아보았어요. 바로 빨리 플레이해보고 싶네요.